격투계에서 도끼살인마로 잘 알려진 반달레이 실바. 그는 승패와 상관없이 무조건 돌진하고 양손을 크게 붕붕 휘두르며 KO를 노리는 파이터였죠. 그래서 그의 트레이드 마크는 말 그대로 붕붕 훅이었습니다. 과거 UFC와 양대 산맥을 이루었던 MMA 단체 프라이드에서 반달레이 실바는 5년 동안 자그마치 18승 무패 전적을 달리고 있었고, 심지어 그중 13경기는 KO 승이었던 말 그대로 프라이드의 아이콘 그 자체였습니다. 반달레이 실바의 승리 중에는 퀸튼 잭슨이나 댄 핸더슨 같은 강자들도 있었죠. 그 많은 승리를 거두고 최고 주가를 달리던 어느 날 반달레이 실바는 예정되었던 경기 상대인 그레이시 헌터 사쿠라바 카즈시 선수가 갈비뼈 부상을 당했다는 소식을 경기 이틀 전이 되어서야 듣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카즈시 선수의 교체 상대로 자신보다 30여 킬로나 더 무거운 상대가 선정되었음을 듣게 되는데요. 그 상대는 다름 아닌 와, 헤비급 최강 핵펀치, 우리의 영원한 마헌득 마크 헌트 선수였습니다. 그렇게 92kg 체중 반달레이 실바와 125kg 체중 마크 헌트의 open weight 경기가 추진되었죠. 황당한 조건하에 추진된 이 경기는 치밀한 게임 플랜, 레전드급으로 웃겼던 장면 뿐만 아니라 논란에 휩싸였던 결과까지 아주 오랫동안 팬들의 입에 오르내렸던 경기입니다. 오늘 저희 Chador 채널에서는 이 경기를 한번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분석 전문 채널 차도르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프라이드 측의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통보에도 상남자 반달라이 실바는 묵묵히 경기를 승낙했고 모두는 역시 반달라이 실바 라며 환호했는데요. 한편 성사된 경기에 대해서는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이 엇갈린 예상을 내놓았습니다. 사쿠라바 선수와의 타격전에서도 다운당한 적이 있었던 반달라이 실바가 과연 세계적인 헤비급 킥복서 마크 헌트의 펀치를 어떻게 감당하겠냐는 우려도 있었고, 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달레이 실바의 파괴적인 타격은 결코 무시할 수 없다는 의견도 꽤 있었죠. 뿐만 아니라 당시 킥복싱에서 MMA로 전향한 지 얼마 안 된 마크 헌트는 takedown과 그라운드에서 큰 약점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변수는 충분히 존재했습니다. 경기 전 반달레이 실바는 타격전으로 맞서겠다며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헤비급 킥복서 출신의 마크 헌트를 상대로 타격전을 한다니 솔직히 좋은 게임 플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이렇게 말해놓고 속으로는 마크 헌트의 약점인 그라운드를 노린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난타전을 마다하지 않고 밀어붙이는 스타일로 지금껏 명경기를 보장해온 이 두 선수의 대결은 그 자체로도 상당히 많은 기대를 불러 모았습니다.
그렇게 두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초반 반달레이 실바가 타격으로 맞붙을 듯 원투를 시도해봅니다. 그리고 마크 헌트의 가드가 올라간 것을 확인하자마자 바로 takedown을 들어가는 반달레이 실바인데요. 현명한 전략으로 takedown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라운드에서도 힘 차이가 분명하기 때문에 포지션 잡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죠. 바로 일어나면서 soccer kick 시도해보는 반달레이 실바. 참고로 soccer kick은 현대 종합격투기에서는 반칙 기술로 분류되고 있지만 이때 당시 프라이드에서는 그라운드에 있는 상대방의 머리를 발로 차는 일명 soccer kick은 허용되었죠. 어쨌든 soccer kick이 빗나가면서 두 선수 스탠딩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타격전으로 맞붙어보는 두 선수. 마크 헌트가 페이크를 한번 주고 레프트로 반달레이 실바를 다운시킵니다. 야, 정말 말 그대로 날려버리네요. 말 그대로 압도적인 파워의 마크 헌트입니다. 반달레이 실바도 당황했는지 그저 웃고 있죠. 계속해서 공격하는 마크 헌트, 페이크 한번 주고 바디 knee kick 바로 시도합니다. 하지만 마크 헌트의 knee kick을 틈타 다리를 걸어 takedown에 성공하는 반달레이 실바. 그라운드에서 pounding 시도하지 않고 stamping과 soccer kick을 시도합니다. 참고로 stamping은 누워있는 상대를 발로 밟는 공격으로 soccer kick과 마찬가지로 현대 종합격투기에서는 금지된 공격입니다. 야, 마크 헌트 겨우 피해나갑니다. 이어서 반달레이 실바가 takedown 하는 듯 하더니 이번에는 타격으로 전환해서 레프트 펀치 명중! 반달레이 실바, 전략 꽤 좋았습니다. 마크 헌트가 다시 다가가 두 선수 타격전 시작하지만 천하의 마크 헌트도 반달레이 실바와의 난타전은 피하는 모습입니다. 야, 반달레이 실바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실바 takedown 또다시 성공하고 마크 헌트 계속 길을 못 찾는 모습인데요. 이번엔 마크 헌트가 포지션을 역전시켰고 pounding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화제의 장면이죠. 일어난 마크 헌트가 한숨 고르더니 바로 그 유명한 해외 팬들 사이에서 원자폭탄 엉덩이 드랍이라는 기술을 날려버립니다. 창의적인 마크 헌트의 공격에 웃음바다가 되어버린 경기장. 야, 저거 일반인이었으면 벌써 뼈가 으스러졌을 것 같은데요. 엄청납니다. 스탠딩 포지션으로 돌아온 두 선수, 다시 한번 자신있게 콤보 날려보는 반달레이 실바. 하지만 이어지는 마크 헌트의 라이트에 또 한 번 다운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되는 1라운드, takedown을 기록한 반달레이 실바와 넉다운을 기록한 마크 헌트입니다만 분위기는 반달레이 실바 쪽으로 기울어졌죠. 2라운드 시작되자마자 타격으로 붙은 두 선수, 휘청이는 반달레이 실바인데요. 아무리 봐도 마크 헌트와 타격은 그렇게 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대로 다운되는 반달레이 실바, 마크 헌트가 이어서 pounding의 stamping까지. 오늘날 UFC에서 볼 수 없는 stamping이지만 지금 봐도 정말 위험하고 강력한 기술입니다.
아, 괜히 옛날 프라이드 경기 보니 프라이드 시절 soccer kick과 스탬프 kick을 가장 잘 활용한 쇼군 후아 선수가 괜히 보고 싶네요. 자, 어쨌든 마크 헌트는 그라운드 게임에 관심이 없는지 반달레이 실바를 일으켜 세워보지만 앞서 마크 헌트의 핵펀치를 맞은 반달레이 실바가 굳이 타격전으로 이어갈 이유는 없었죠. 다시 takedown을 시도하고 full mount 포지션 잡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한 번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하위 포지션에 있는 마크 헌트가 반달레이 실바를 그냥 들어서 포지션을 뒤집어 버리는데요. 이야, 진짜 파워 그 자체입니다. 금방 2라운드는 종료되었고 마크 헌트 쪽으로 기세는 기울었습니다. 야, 반달레이 실바 입장에서는 정말 난감한 상황이죠. 타격을 시도하면 바로 넉다운이고 takedown을 해도 힘 차이로 포지션이 뒤집히니 어쩔 수 없이 반복적으로 takedown을 하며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3라운드 마지막 5분입니다. 1라운드는 반달레이 실바가, 2라운드는 마크 헌트가 우세했었기 때문에 3라운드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타격전에서 위협적인 마크 헌트이긴 하지만 아직도 도끼살인마와의 난타전은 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체중 차이가 많이 나는 반면 두 선수의 리치는 사실 비슷하고 양 선수 모두 난타전을 환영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양 선수가 타격으로 붙는다면은 당연히 난타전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체중이 가벼운 반달레이 실바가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와중에 반달레이 실바가 다시 takedown에 성공합니다. 마크 헌트에게 라이트를 맞아주면서 takedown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크 헌트 그라운드에서 포지션을 잘 방어해내고 두 선수 다시 스탠딩으로 돌아오더니 이번엔 마크 헌트가 큼직한 라이트를 두 번이나 넣어줍니다. 하지만 다운되지 않는 반달레이 실바, 다시 한번 실바의 takedown. 마크 헌트는 close guard 상태에서 반달레이 실바의 움직임을 막아줍니다. 근데 사실 뭐 거의 쉬고 있는 것 같네요. 보다 못한 심판이 경고를 주죠. 그리고 스탠딩 선언이 됩니다. 반달레이 실바의 takedown은 계속되었고 실바는 꾸준히 상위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로 경기 종료까지 가면서 경기는 그렇게 마무리됩니다. 3라운드는 마크 헌트가 스탠딩에서 유효타를 몇 번 성공했지만 반달레이 실바의 takedown이나 포지션 컨트롤을 고려했을 때 실바 쪽으로 기울지 않았을까 판단됩니다만 결과는 마크 헌트의 분할 판정승이었습니다. 마크 헌트 자신도 적잖아 놀란 것으로 보이고 이기자마자 반달레이 실바의 눈치를 보는데요. 당시 해설위원이었던 UFC 챔피언 랜디 커투어도 납득하기 힘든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더군다나 체중 차이를 고려했을 때 마크 헌트가 지배적이었던 경기가 아닌 이상 반달레이 실바의 승리가 되어야 옳다는 의견도 꽤 많았죠. 이에 대해서는 말이 많았지만 결과적으로 마크 헌트는 반달레이 실바의 오랜 연승을 깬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반달레이 실바는 아쉬운 패배 이후 마크 헌트를 상대로 submission 승리를 거두었던 요시다 히데히코 선수와의 재경기에서 승리하였고 나카무라 카주히로 선수를 상대로 승리하는 등 다시 상승세를 타는 듯 했으나 이후 미들급 경기에서 리카도 아로나 선수에게 패배, 다시 헤비급으로 올라가서 미르코 크로캅 선수에게 KO 패배, 마찬가지로 레전드 댄 핸더슨 선수에게도 KO 패배를 당하면서 자칫 전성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반달레이 실바의 전성기는 막을 내렸고 직접적인 관련은 없으나 마크 헌트와의 경기는 실바의 전성기를 끝내버린 경기 중 하나로 기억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도끼살인마 반달레이 실바의 연승 행진을 끝내버린 마크 헌트 선수와의 open weight 매치를 집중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결과는 아쉽게도 패배였지만 거대한 체구와 파워를 가진 마크 헌트를 상대로 치밀한 게임 플랜뿐만 아니라 난타전도 마다하지 않았던 점에서 역시 반달레이 실바가 MMA 레전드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해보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